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광야에 나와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한 단어로 규명하여서 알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구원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가장 놀랍고 위대한 사건, 그것은 단지 우리 눈에 보이는 홍해가 갈라지거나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게 하신다거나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는 현상적인 것이 아니라 그들로 하여금 애굽이라고 하는 그 땅에서 구별하여 건져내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기까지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셨다는 사실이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별하셔서 그 백성된 자들에게 예비한 하나님의 것들을 허락하시기까지 하나님은 그들에게 예배, 곧 제사에 관한 여러 규례와 방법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로 하여금 세상과 구별되어지고 거룩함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도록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이죠. 단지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남들보다 윤리도덕적으로 좀 더 나은 삶이 아니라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받는 속죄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그 제사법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레위기 4장 말씀을 통해서 그런 하나님의 그런 제사법 가운데 특별히 속죄에 관한 제사를 드릴 때는 이렇게 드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놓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민수기 19장에도 보면 속죄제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9절 말씀에 보면 그것은 속죄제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 제일 뒤에 있습니다. 속죄제에 대한 말씀을 하셨다는 이야기인데 우리가 민수기 19장을 읽었으니까 레위기 4장 말씀을 한번 펴서서 원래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애초에 말씀하셨던 속죄제에 대한 규례를 앞서 읽었던 민수기 19장과 좀 비교해 가면서 여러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천천히 한번 다시 읽어볼 텐데 레위기 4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앞서 읽었던 내용을 떠올리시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짚어보면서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을 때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 없는 수송아지로 속죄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수송아지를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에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성소 휘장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제사장은 또 그 피를 여호와 앞 회막 안 향단 뿔들에 바르고 그 송아지의 피 전부를 회막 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또 그 속죄제물이 된 수송아지의 모든 기름을 떼어낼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커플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되 화목제의 제물에 소에게서 떼어낸 같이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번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그 수송아지의 가죽과 그 모든 고기와 그것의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과 똥 곧 그 송아지의 전체를 진영 바깥 재버리는 곳인 정결한 곳으로 가져다가 불로 나무 위에서 사르되 곧 재버리는 곳에서 불사를지니라. 아멘. 레위기 4장의 말씀에 보면 이 속죄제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이 대략 우리가 읽은 말씀 안에서 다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읽은 민수기 19장의 말씀과 비교해 본다면 여러분 선명하게 보이는 몇 가지 차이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눈으로 보아도 명확하게 보이는 차이점들이 있죠. 가장 첫 번째 차이점으로 말할 수 있는 건 뭘까요? 제물입니다. 수송아지를 드리도록 하나님이 명령하셨죠. 그래서 제가 읽으면서도 좀 강조했는데 레위기 4장에서는 그 수송아지를 회막문 앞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런데 19장 말씀에 보면 2절 말씀에 어떤 소를 잡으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붉은 암송아지입니다. 여기 보면 흠이 없고 아직 멍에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내게로 끌어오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완전히 차이가 있죠. 여기 붉은이라고 하는 것은 소의 색깔이 붉다는 것이 아니라 젊다는 뜻입니다. 어리다, 젊다라고 하는 의미에 아직까지 멍에를 한 번도 메어보지 않은 그런 송아지를 가지고 제사를 지내도록 말씀합니다. 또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그 제물을 잡을 때는 어디에서 잡도록 레위기 4장에 말씀하고 있습니까? 4절 말씀에 보면 회막문 앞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자, 그런데 민수기 19장에서는 어디에서 잡으라고 되어져 있습니까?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서 자기 목전에서 잡게 할 것이요. 그러니까 잡는 제물도 다르고 장소도 다릅니다. 방법에 있어서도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원래 레위기 4장에서는 그 송아지의 모든 것들을 태우되 무엇은 구별하도록 되어져 있습니까? 8절 이하 말씀에 보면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콩팥과 함께 붙어있는 기름까지 다 떼어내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12절 이하에 보면 11절 12절에 보면 가죽과 또 정강이와 내장과 또 그 송아지에 나오는 분비물 이 모든 것들은 다 진영 밖에 내버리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민수기 19장에 보면은 어떻게 태우도록 되어져 있을까요? 5절에 암소를 자기 목전에서 불사르게 하되 그 가죽과 고기와 피와 똥을 다 불사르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완전히 제사 지내는 방법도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이 모든 내용이 레위기 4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도 속죄제라고 말씀하고 있고 오늘 민수기 19장에도 이 제사 드리는 내용들을 가리켜서 속죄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속죄제를 이미 말씀하셨는데 민수기 19장에서 또 한 번 속죄제에 대한 전혀 다른 방식의 속죄제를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 이 속죄제에 대한 내용은 앞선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동과 또 그들이 지금 그 저지른 행동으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과 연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께 대하여 또 모세와 아론에 대해 반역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어떤 결과를 초래했습니까? 죽었습니다. 이 죽음을 다루는 과정 가운데 부정하게 되는, 다시 말해서 속죄제를 드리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들이 생길 수밖에 없었다는 이야기죠. 자, 그것이 민수기 19장 13절입니다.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라. 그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질 것이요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함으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대로 있음이니라. 하나님의 심판 때문에 죽임을 당한 사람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들을 그냥 광야에 내버리고 갈 수가 없고 그들의 진영 안에 또한 방치해둘 수도 없는 상황이죠. 그러니 당연히 무엇 해야 됩니까? 시체를 만져야 하고 장례를 치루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은 부정하게 된 사람들은 며칠 동안 구별되어지도록 하나님이 말씀하셨냐면 일주일입니다. 7일 동안 아무것도 하질 못해요. 전쟁이 나도 전쟁에 참여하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에 참여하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그들의 일상에서 부정하게 되었기 때문에 그들은 거의 격리 수준입니다.
근데 만일 광야를 지나는 지금 이 다급한 때에 앞서서 전쟁을 치루었던 그런 여러 가지 내용들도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 민족들의 외침을 받을 수도 있고 또 공격을 받을 수도 있는 상황 가운데 만일 그들이 부정하게 되어서 전쟁에 참여하지 못하게 된다면 이들은 고스란히 죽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래 말씀하셨던 속죄제에 대한 규례를 바꾸셔서 다급하게 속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편으로서 하나님이 또 다른 형태의 속죄제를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내용이 그런 맥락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속죄제가 두 가지 방식이 있다는 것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본래 말씀하셨던 제사법을 통해서 속죄를 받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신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속죄의 또 다른 이면을 가르쳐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점에서 민수기 19장은 매우 중요합니다. 민수기 19장의 말씀을 가만히 읽다 보면 여러분이 말씀은 무엇과 연관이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의 의미와 연관이 깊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래 구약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제사법과는 다르지만 이 민수기 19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제사법은 누구나 쉽게 그리고 빠르게 그 속죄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처방하신 방편입니다. 민수기 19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 가운데 특별히 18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8절, 민수기 19장 18절 말씀. 정결한 자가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물을 찍어 장막과 모든 기구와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뿌리고 또 뼈나 죽임을 당한 자나 시체나 무덤을 만진 자에게 뿌리되. 여러분이 정결하게 하시기까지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앞서 붉은 암송아지를 완전히 태웠죠. 그 태운 재를 가져다가 우슬초에 재가 섞인 물을 가지고 우슬초에 찍어서 갖다 뿌리면 정결하게 되어지는, 앞서 우리가 보았던 레위기 4장과는 전혀 다른 정말 손쉽게 누구에게나 죄사함의 은혜가 임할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이 말씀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신약의 예표입니다. 구약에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규례와 율법도 있지만 또 다른 하나님의 이 속죄함의 은혜를 통해서 속죄제의 모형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죠. 자, 이것을 명확하게 알 수 있는 내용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시면서 민수기 19장을 다시 보겠습니다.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보세요. 자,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법의 율례를 이제 이르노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서 온전하여 흠이 없고 아직 멍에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내게로 끌어오게 하고.
여러분, 여기에 흠이 없고 온전하고 아직 멍에 매지 아니한 구별된이라고 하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별되심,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희생의 제물이 되어주심의 의미를 말씀해 주고 있죠. 붉은 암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숫소는 귀한 겁니다. 한번 그 숫송아지를 잡으려고 하면 작정해야 되고 많은 희생을 치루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 붉은 암송아지 같은 경우는 적어도 한 가정에 한 마리씩은 다 있을 법한 그런 어린 양과 같이 이 붉은 암송아지의 경우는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제사의 재료라는 것입니다. 뒤에 나오는 또 다른 이미지를 한번 말씀드릴 때도 부연 설명하겠지만 여기 붉은 암송아지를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냐면 누구나 누구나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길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어놓으셨다라고 하는 의미 안에서 붉은 암송아지를 선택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3절 말씀에 보면 그 붉은 암송아지를 잡을 때 어디서 잡으라고 되어져 있습니까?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제사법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 제사를 지내게 되어져 있죠. 그래서 예수님 때에도 많은 이들이 성전을 향해 나와왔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치르신 영원한 제사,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어디에서 일어난 사건입니까? 성 밖에서, 진영 밖에서 일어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었습니다. 그리고 원래 제사법과 동일하게 4절 말씀에 보면 손가락에 그 피를 찍고 그 피를 회막 앞을 향하여 7번 뿌리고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피 뿌림을 통해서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을 통한 죄사함의 은혜. 7번 뿌렸다는 것은 완벽한 죄사함의 의미를 말씀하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리고 피 흘리심의 사건은 우리의 완전한 죄사함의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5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가죽과 고기와 피와 똥을 불사르고라고 하는 모든 것을 다 태운 것은 우리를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신 완전한 희생의 사랑을 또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모든 게 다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라는 거죠. 자, 우리가 조금 더 주목해 볼 것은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의 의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그 골고다 언덕에서 피 흘리시고 죽으심으로 또 부활의 영광스러움으로 나타나신 그 사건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6절 말씀에 기록된 내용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붉은 암송아지를 하나님 앞에 불로 태우는 제사를 지낼 때 함께 넣으라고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세 가지죠. 백향목, 우슬초, 홍색실입니다.
여기 두 가지는 공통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백향목과 홍색실은 같은 의미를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백향목은 귀한 거죠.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팔레스타인 지역에 있어서 식물 가운데 가장 고가, 레바논 저 산 꼭대기에서만 나는 아주 고가의 나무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성전을 지을 때도 또 다윗 성전을 지을 때도 그리고 다윗의 장막과 그 모든 성을 지을 때도 백향목을 사용해서 짓습니다. 왜일까요? 쉽게 변질되지 않습니다. 고가의 나무이기는 하지만 이것을 기꺼이 쓰는 이유는 쉽게 변질되지 않고 무너지지 않기 때문이죠. 백향목의 의미 안에는 그래서 영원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의 사건은 무엇과 연관이 있을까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과 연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홍색실은 어떤 의미일까요? 홍색실은 여러 염료들을 사용해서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염색에 대한 이해가 있었는데 여러 색깔들을 염색하는 가운데 가장 물이 빠지지 않는 색이 있습니다. 홍색입니다. 이건 한번 염색해두면 천에서 절대로 빠지지 않는 색으로 인식되어져 있는 것이 홍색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홍색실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변질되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보혈로 이제는 죄사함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다시 변질되지 아니하도록 거룩하게 하고 성별하게 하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과 동시에 그 거룩함의 모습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반영해주고 있다는 거죠. 이 두 가지와 함께 넣으라고 말씀하신 것이 백향목입니다. 여러분, 이 백향목은 앞서 읽었던 18절 말씀에도 등장을 하고 있죠. 정결한 자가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물을 찍어 장막과 그 기구에 바르도록 우슬초를 사용하도록 하였습니다. 이 우슬초에 대한 이해는 정확하게 어떤 풀인지 사람들마다 갑론을박 논쟁이 많습니다. 정확하게 어떤 풀인지 이러저러한 의견들이 있습니다만 우슬초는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가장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어떤 풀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끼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만 애초에 이 출애굽기 12장 말씀에 보면 우슬초 묶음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언제 나올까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잡아다가 그것을 찍어서 좌우 인방에 발라서 그래서 출애굽의 이 은혜 가운데 10번째 재앙을 넘어가게 하는 유월이라고 하는 유월절의 은혜가 우슬초와도 연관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죠. 그래서 우슬초 묶음이라고 하는 것을 보면 아마 줄기가 있고 잎사귀가 있는 그런 풀이었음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우슬초라고 하는 것을 왜 굳이 선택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앞서 말씀드린 출애굽기 12장 내용에서도 어린 양의 피를 찍어 바르되 우슬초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서 어느 가정에서나 손쉽게 그 초를 베어다가 피를 찍어 바르는 도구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구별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고가의 백향목이나 다른 고가의 염료를 사용되어지는 붉은 홍색 실과는 달리 어디에서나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은혜의 풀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구원을 어떻게 은혜로 얻을 수 있는지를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누구에게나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놓으신 은혜의 사건, 그것이 붉은 암송아지의 모습에도 담겨져 있고 우슬초 안에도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우슬초라고 하는 것은 거룩과 정결, 이것을 상징하는 가장 대표적인 대명사가 되기도 했습니다. 시편 51편 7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회복하여 나아가기까지 어떤 고백을 가지고 나아갑니까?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지금 구원의 역사, 회복의 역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그들의 원망과 불평과 탄식 때문에 어떠한 판결까지 하나님이 내리셨을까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입니다. 그들의 원망 때문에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였어요. 근데 그들이 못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탄식할 수밖에 없는 어떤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의 무엇됨을 포기하지 않으셨을까요? 그들의 백성됨을, 그들의 죄 용서함을 하나님이 원래 말씀하셨던 레위기 4장의 말씀을 바꿔서라도 이들이 속히 죄사함을 얻고 거룩함으로 하나님 앞에 다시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 제사법에 관한 모든 내용들을 다 바꾸어 뜯어고치기까지 하시면서 하나님이 무엇을 그 백성된 자들에게 허락하신 것입니까? 구원을, 죄사함의 은혜를 이들의 삶 가운데 누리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었음을 우리 민수기 19장에서 발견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히브리서 9장 말씀을 찾아보고 이 말씀을 좀 맺으려고 하는데요. 히브리서 9장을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19절 말씀부터 볼까요?
19절 말씀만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 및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자, 그러면 여기 말씀하고 있는 19절의 말씀은 민수기 19장의 내용을 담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럼 민수기 19장이 히브리서 10장에 등장하고 있다는 내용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앞에 나와 있는 민수기 19장의 내용이 연결되어진다는 것을 잘 알려주고 있는 구절이 바로 히브리서 9장 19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다시 한번 23절 이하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의 사건과 결부하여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22절부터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네, 거기까지요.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구약에서도 붉은 암송아지를 잡아서 피 흘림을 통해서 죄사함의 은혜를 허락하였는데 이제는 그것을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23절에 보면 이것이 모형이라고 말합니다. 민수기 19장에 나와 있는 이것은 모형이라는 거예요. 누구에 대한 모형이라는 것입니까? 이런 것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하늘에 있는 거룩한 제사를 위해서, 인류를 향한 영원한 대속을 위해서 단번에 희생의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더 좋은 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뒤에 나오는 24절 이하 말씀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와 같은 희생의 제물이 되었음을 말씀하시면서 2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안에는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의 의미를 이미 말씀해 놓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대속의 주가 되실 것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해 놓으셨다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 시대에 많은 율법학자나 바리새인들이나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는 일부 사람들을 제외하고 많은 다수의 무리들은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발견하지 못했고 그리스도 되심을 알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이 구약을 넘어 신약의 시대를 지나 초대교회 공동체를 거쳐서 오늘의 우리의 삶 가운데도 동일한 은혜로 성취된 사건임을 믿고 나아갑니다. 여러분이 구원의 복된 소식 앞에서 우리가 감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자비와 그 놀라운 사랑의 역사가 얼마나 따뜻하게 우리에게 다가왔는지를 느낄 수 있고 그 사랑 안에 오늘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바라는 무언가가 더 주어져서 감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애초에 말씀하셨던 모든 은혜의 방편들을 바꾸고 또 바꾸고 새롭게 하시고 개선하시면서까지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죄로부터 멀리하게 하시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되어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신 이 은혜의 사건들이 오늘 내 삶 가운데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이 우리에게는 기쁨과 감격의 이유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은혜를 가지고 그 감격을 가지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구원의 은혜와 그 사랑 안에서 오늘 하나님의 자녀 되었음을 기뻐하며 주와 더불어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거룩한 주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자녀가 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으로 정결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그 이름의 권세를 의지하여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그 붉은 암소의 재를 섞어서 뿌린 그 정결함의 물이 뿌려진 것처럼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우리에게 뿌려주심에 우리로 정결하게 하시고 깨끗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여 주셨사오니 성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위로부터 성령의 단비가 우리의 삶에 가득히 채워진 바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구별하게 하시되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구원의 복된 소식을 선포하며 증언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어지기를 원하오니 오늘을 살아가는 동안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는 내 안에 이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야겠습니다. 나를 구원하시고 생명 주시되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시고 세상과 구별되게 하시며 복된 하나님의 권속이 되게 하셨음을 찬미하며 감사하며 노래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오늘 주 안에서 기쁨이 가득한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